Somebody help! We need a doctor! He's choking. He's choking. Help us! Oh, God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음식물이나 이물질이 목에 걸려서 기도가 폐쇄됐을 경우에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기도가 폐쇄돼서 숨을 쉴 수 없을 경우에는 의식을 잃게 되고 심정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목에 있는 이물질을 즉각적으로 제거를 해줘야 하는데요. 그때 사용하는 방법은 복부 밀어내기라고 하는 하임리히법입니다. 오늘은 하임리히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 괜찮으세요? 말할 수 있겠어요? 네, 복부 밀어내기 방법은 꼭 의식이 있는 환자에게만 시행해야 합니다. 복부 밀어내기 방법을 하는 도중에 환자가 의식을 잃고 쓰러질 경우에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 요청을 하시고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.